곳곳에서 장마로 인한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각 지자체별로 집중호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데요. 인천시에서 마련하고 있는 홍수 피해 대책을 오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소방안전본부가 올 장마철은 이상기후로 인한 국지성 호우가 잦을 것으로 예상해 이천십일 여름철 풍수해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소방안전본부는 지난 유월 중 재해취약시설 천이십사 개소에 대한 점검을 마치고 해당 지역 담당 공무원을 지정해 현장기동 복구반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침수 이력주택 팔천사십사 세대에 대해서는 공무원 돌봄 서비스를 시행할 예정이며 사십 마력 상당의 대형 양수기를 구입해 각 소방서에 배치함으로써 기상특보 발효 시 신속한 대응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밖에도 관내 백칠 개소에 하수 역류 방지 시설을 설치해 호우 피해 예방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영향으로 어, 금년도에는 예년도와 달리 온도도 높고 어, 강수량도 굉장히 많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인천시는 호우경보 발효 시 송영길 시장이 재난안전대책본부장으로 발령돼 소방안전본부에서 직접 진두지휘하며 안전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민티티비 뉴스 오병민입니다.